오늘 창세기 칠 장 말씀입니다. 창세기 칠 장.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방주로 들어가라. 이 세대에서 내가 내 앞에 의로움을 내가 보았음이니라.
너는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공중의 새도 암수 일곱씩을 데려와 그 씨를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지금까지 칠 일이면 내가 사십 주야를 땅에 비를 내려 내가 지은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리리라.
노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더라.
홍수가 땅에 있을 때에 노아가 육백 세라.
노아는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과 함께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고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과 새와 땅에 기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노아에게 명하신 대로 암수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며
칠 일 후에 홍수가 땅에 덮이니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곧 그날에 노아와 그의 아들 셈, 함, 야벳과 노아의 아내와 세 며느리가 다 방주로 들어갔고
그들과 모든 들짐승이 그 종류대로, 모든 가축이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이 그 종류대로, 모든 새가 그 종류대로
무릇 생명의 기운이 있는 육체가 둘씩 노아에게 나와 방주로 들어갔으니
들어간 것들은 모든 것의 암수라. 하나님이 그에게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여호와께서 그를 들여보내고 문을 닫으시니라.
홍수가 땅에 사십 일 동안 계속된지라. 물이 많아져 방주가 땅에서 떠올랐고
물이 더 많아져 땅에 넘치매 방주가 물 위에 떠다녔으며
물이 땅에 더욱 넘침에 천하의 높은 산이 다 잠겼더니
물이 불어서 십오 규빗이나 오르니 산들이 잠긴지라.
땅 위에 움직이는 생물이 다 죽었으니 곧 새와 가축과 들짐승과 땅에 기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이라.
육지에 있어 그 코에 생명의 기운의 숨이 있는 것은 다 죽었더라.
지면의 모든 생물을 쓸어버리시니 곧 사람과 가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라. 이들은 땅에서 쓸어버림을 당하였으되 오직 노아와 그와 함께 방주에 있던 자들만 남았더라.
물이 백오십 일을 땅에 넘쳤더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은 홍수 심판에 대한 말씀인데요. 네, 하나님께서 홍수 심판을 어느 날, 어느 날 갑자기 내리신 것이 아니죠. 이미 백이십 년 동안에 하나님께서 심판에 대한 예고를 주시고 준비하고 말씀대로 깨닫고 회개할 사람들에게는 회개하고 구원의 자리로 돌아올 기회를 주셨죠. 네, 그래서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방주를 짓고 심판의 때를 피할 준비를 한 사람들은 구원받지만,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불순종하고 무시하고 자기 쾌락대로 살았던 자들은 다 심판받는 것입니다. 네. 드디어 이제 심판의 날이 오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여기 심판에 대한 말씀인데 일 절에 보니까 노아에게 이르시되 너와 네 온 집은 이제 방주로 들어가라. 이제 오늘 말씀에 제일 많이 나오는 말은 칠 장에는 방주로 들어가라. 방주로 들어갔다. 노아와 그의 가족들도 방주로 들어가고 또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노아에게 암수 한 쌍씩, 또 뭐 여기 보면 이제 정결한 짐승은 또 일곱씩, 부정한 것은 둘씩, 하여튼 이렇게 쌍쌍이 암수로 해서 다 그 종류대로 모든 짐승, 모든 생물들도 노아와 함께 방주로 들어가서 심판을 피하고 구원받고 보존됐다. 이런 말씀이 이제 오늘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어라. 그래서 순종했어요. 또 이번에는 방주로 들어가라. 그래서 또 노아가 명하신 대로 다 준행하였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심판의 때 심판을 피하고 구원받을 자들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말씀대로 다 준행하는 자들이에요. 그래서 방주로 들어가라고 하면 방주로 들어가야죠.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그냥 무조건 심판만 하시는 그런 하나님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다 피할 길을 주시는 거죠. 구원받을 방주를 예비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고 그 구원의 길을 순종하며 그대로 걸어가는 자들은 심판을 피하고 다 구원받아 생명을 누리게 되는 이러한 길을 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 길을 믿고 그대로 순종하며 걸어가면 하나님께서 심판을 피하고 생명의 길로 인도하심을 믿습니다. 네, 그런 말씀. 이제 마지막 때에도 하나님께서 영적으로 구원의 방주와 같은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그의 교회를 우리에게 주셔서 이 주님의 보혈의 공로를 믿고 주님께 속하여 주님의 교회 지체가 된 자들은 마지막 심판의 때 멸망받지 않고 다 구원에 이르게 하신다 하는 이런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예비해 주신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대로 순종하고 다 방주로 들어가는 자는 구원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 시험이나 심판도 피할 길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대로 믿고 그대로 순종하면 구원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하나님의 구원의 길을 예비하시고 또 심판에 대한 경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무시하고 그 말씀대로 준행하지 않고 하는 사람들은 다 심판받게 되는 거죠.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받을 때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피하라, 심판의 자리에선 피해야 된다, 위험한 곳에서 빨리 떠나라. 근데 그거 무시하고 막 비웃고 그랬던 자들이 있잖아요. 뭐 롯의 사위 같은. 다 그러면 뭐 심판받는 거죠. 여러분, 심판의 자리는 떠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죄악의 자리는 떠나고요. 홍수 난다고 그러면 빨리 산으로 도망가야 되듯이 빨리 구원의 방주 안으로 들어가야죠. 저와 여러분은 이제 마지막 심판의 때가 가까이 오고 또 마지막 환난의 때가 가까이 올 때 우리는 오직 주님 곁에 주님 꼭 붙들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방주로 예비하신 하나님의 집, 주님의 교회 안에 늘 거하며 하나님만 의지하고 살아감으로 심판의 때를 피하고 다 구원의 자리에 영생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그런 말씀이죠. 여기 이 절에 보니까 모든 정결한 짐승은 암수 일곱씩, 부정한 것은 암수 둘씩을 내게로 데려오며, 정결한 것과 또 부정한 것을 이렇게 차등을 두어 가지고 방주 안에 들여보내라 그랬는데요. 이것도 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정결한 짐승들은 왜 많이 들여보내라고 그랬을까? 네, 이제 정결한 짐승은 물론 정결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많이 구원하시고자 하는 것도 있으시겠지만, 정결한 짐승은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려지는 짐승이 정결한 짐승입니다. 네, 그래서 하나님의 제사, 하나님께 드려질 예배를 예비하는 그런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또 일곱이라고 이렇게 한 것도 하나님의 그 온전한 숫자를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실제로 보면 이제 정결한 짐승이 많이 구원받았다고 그랬는데, 또 이렇게 자연 생태계도 보면 정결한 짐승이 대개 이제 초식동물이죠. 초식동물.
예, 초식동물들이 더 많이 필요해요. 이 자연계에도. 이 육식동물, 부정한 짐승들보다 먹이사슬이라는 것도 그렇잖아요. 밑으로 내려갈수록 더 많잖아요. 사실 최상위 포식자가 사람이죠, 사람. 사람은 한 가족만 구원받았어요. 다 멸망받고. 여러분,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정결한 자들일수록 많이 구원받는다. 네, 짐승도 마찬가지예요. 짐승도. 하여튼 이제 그러한 하나님의 또 섭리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모든 새들, 모든 짐승들 다 이제 다 이렇게 방주로 들여보내서 온 지면에 유전하게 하라. 유전하게 하라는 것은 계속 보존하도록 하는 거죠. 대를 이어서 보존하게. 그래서 사실 하나님이 심판하시지만 하나님의 궁극적인 뜻은 완전히 파괴시켜서 다 없이 물어 돌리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뭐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진노하셔서 공의로 심판하시지만, 그러나 심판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보존을 생각하세요. 보존. 그래서 어떻게든지 생명을 보존하고, 그래서 다시 이 하나님의 새로운 구원의 역사가 계속 이루어지도록 이렇게 이제 꼭 쌍씩, 이렇게 한 쌍씩, 또 암수 몇 쌍씩 이렇게 꼭 암수로 이제 방주에 들여보내서 이렇게 구원하게 하신 이런 하나님의 보존의 은혜, 섭리의 그 은총을 또 우리가 느낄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사, 사 절에 보니까 지금부터 칠 일이면 이란 말이 또 나와요. 완전 이제 방주로 들어가라 하면서도 또 바로 심판하시질 않고 칠 일간 또 유보를 하셨어요. 백이십 년 동안 방주를 지어라 그러셨던 것처럼 칠 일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마지막 기회, 마지막에 하나님께서 구원받을 자를 모으시는 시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주신 회개의 기회이기도 해요. 이때라도 깨닫고 순종하고 방주로 들어가면 구원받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칠 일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쓸어버리시는 거죠. 방주의 문은 닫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칠 일이 지난 후에 노아가 육백 세 때 홍수가 일어났다고 그랬는데, 이제 노아의 모든 식구들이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갔다. 이게 칠 절. 홍수를 피하여 방주에 들어가라. 이것이 오늘의 메시지입니다. 심판을 피하여 구원의 방주에 들어가야 돼요. 구원의 방주이신 하나님 은혜 안에 들어가야 되고 하나님의 집 안에 들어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방주에 들어가니까 하나님께서 문을 닫으셨다고 그랬어요. 네. 하나님이 이제 완전히 문을 닫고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십육 절에 명하신 대로 들어가매 다 들어가니까 그들을 들여보내시고 문을 닫으시니라. 이제 그 다음서부터는 무엇입니까? 이제 심판이에요. 여기 십칠 서부터 이제 계속 이어지는 것은 이 하나님의 홍수 심판에 이러한 그 엄하심, 아주 모든 것을 다 아주 싹 쓸어버리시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모든 것을 다 쓸어버리시고 이제 어떻게 된 두 사람으로 두 부류로 딱 구분되는 거야. 심판의 때는 쓸어버림을 당해서 멸망에 떨어지는 자들과 또 노아와 함께 있던 모든 생물들처럼 구원의 방주 안에서 구원받고 생명을 보존하는 구원받는 자들하고 다 구분되는 거예요. 심판의 때는 다른 거 없습니다. 멸망과 구원이 다 구분되는 거예요. 알곡과 죽정이가 다 구분이 되고, 여러분 우리는 어느 편에 속하는 자가 되겠습니까? 우리는 다 하나님 구원의 방주 안에 거함으로 다 구원받고 하나님께 들림받는 그러한 복된 성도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구원의 자리에 늘 머물러야 되고 심판의 자리는 피해야 된다. 하여튼 우리가 어디, 어디든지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위험한 자리, 피해야 될 자리는 있으면 안 돼요. 그런 자리는 우리가 피해야 되는 것이고, 우리가 구원받을 자리 항상 주님 은혜 안에 거하고 주님의 집 안에 거하고, 그래서 주님께서 날개로 그 자녀들을 품으신 것 같이 환난의 때에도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고 주님 안에 거하는 자들은 보호하시고 또 피하게, 피할 길을 주신다고 그랬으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붙드시고, 이런 그 심판에 대한 말씀은 마지막 주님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워지고 심판의 때가 임박했을 때에 우리에게 살 길을 미리 예비해 주시는 그런 예표와도 같은 말씀이다. 네, 물론 이 말씀 말고도 뭐 이미 성경 전체에 우리가 어떻게 심판을 피하고 구원받은 자로서 구원의 길에 있을 것인가, 구원받을 것인가 다 이제 말씀해 주셨지만, 오늘 이 홍수 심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마지막 때에 어떻게 심판을 피하고 구원의 자리에 다 들어가는 자가 될 것인지를 알려주셨으니, 우리도 노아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위험한 심판의 자리는 떠나고 죄의 자리는 떠나고 하나님의 집에 거하며 주님과 교제함으로, 여러분 유월절 출애굽에도 나오잖아요. 이제 아무리 뭐 애굽에 뭐 재앙이 임하고 죽음의 사자가 임해도 유월절 어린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고 주님이 지켜주시는 백성들은 다 구원받았어요. 네, 우리가 그런 은혜 안에 늘 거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을 사랑하셔서 오늘도 새벽을 깨워 주님 앞에 나와 오늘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게 하시고 오늘도 하나님 기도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네, 마지막 때 심판의 때가 가까울수록 우리가 더 말씀대로 순종하며 노아와 같이 주님 의지하고 주님 구원의 자리에 늘 거하며 머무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홍수를 피하는 지혜를 주시옵시고 방주에 들어가는 순종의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된 자들, 주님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 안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받은 자들은 아무리 마지막 심판의 때가 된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피할 길을 주시고 보호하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말씀 굳게 붙들고 우리는 늘 주님의 은혜 안에 주님의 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루의 삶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주님께서 동행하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게 하시고 주의 날을 사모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게 하옵시고 가정들마다 지켜주시옵시고 이제 아버지 환절기가 되고 아버지 하나님 쌀쌀한 날씨가 찾아오는데 하나님 늘 건강 지켜주시고 하나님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가 우리 가정들마다 충만하여서 늘 복되고 감사한 일들이 넘치게 하옵시고 어려운 일들은 막아주시옵시고 또 우리의 자녀들 바른 믿음 가운데 굳게 세워주시고 앞길을 인도하시고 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병상에 있는 성도들은 주님 날마다 회복의 은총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더 주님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시간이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특별히 간구하오니 이 한반도를 지켜주시옵시고 온 세계의 전쟁이 확산되고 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이 확산되고 북한의 군대가 참전을 하고 아버지 참으로 어려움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주님 이러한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땅을 지키시고 이 한반도의 전쟁과 아버지 하나님 살상의 비극이 다시는 생기지 않도록 주님께서 막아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아버지, 저 중동과 우크라이나 전쟁도 속히 종식되도록 하나님의 방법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분열과 다툼을 꾀하고 전쟁을 획책하는 모든 악한 권세자들 주님 물리쳐 주시옵시고 다시금 하나님의 화해와 평화의 역사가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죄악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웠음을 우리가 깨닫고 더 아버지 마지막 될수록 정결하게 주의 보혈로 씻음받고 주의 자리 피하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의로운 자 되어서 노아와 같이 구원받는 백성들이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아버지 우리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으로 우리의 기도를 도우시며 다 주님께로 상달되게 하시고 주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의 마음에 좌정하시고 주의 평강으로 채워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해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